그때 우리 그 닉네임 뭐로 하기로 했죠?
자스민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제스민.
네.
네. <laughs> 네, 제스민님과 함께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뭐냐면요. 수학 계산 문제 어떻게 할 건가? 아마 그 계산 부분이 좀 어려웠던 독자분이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카페를 운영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나름대로의 제 설명입니다. 자, 첫째, 계산 과정은 가능하면 생략하지 않고 다 써야 된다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보통 해설지는 계산 과정이 생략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죠?
그쵸.
근데 제가 항상 주장하는 거지만 이 해설지는 대부분 부족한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왜? 페이지도 늘고 그림도 많이 그려야 되고 그러니까 그림이나 그 중간에 그 계산 부분이나 이런 거 생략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개인 개인 학생의 입장에서는 그 부분을 모를 경우가 많아요.
음,
예. 그래서 완벽한 해설지를 목표로 자기만의 그 해설지를 만드는 걸 갖다가 목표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풀이 과정은 그 해설지에다가 추가로 써도 되고요. 추가로 써도 되고, 이게 이제 시간을 아끼는 방법인데, 혹은 자기만의 완벽한 해설지를 만들어도 좋습니다. 예, 그거는 좀 이따가 제가 샘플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분이 혹시 이런 걸 요구했을지도 모르니까 계산 실수가 많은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도 그랬고.
음,
네, 우리 제스민님은 계산 실수가?
많진 않았어요.
수학 잘하신대요. 참고로 제스민님은. 네, 계산 실수가 많은 편이 아니었대요. 저는 가장 실수 많이 하는 게 보통 단위 빼먹어서 틀렸던 경우 많이 기억나고요.
음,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자꾸 이 부호를 막판에 잘 안 쓰거나 이래서 틀렸던 경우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시험 때문에 항상 이런 문제 일부러 한 문제씩은 남겨놔요. 복습할 문제들 중에. 예, 남겨놓고서 일부러 단위 문제 한 번, 그 다음에 부호 문제 한 번은 꼭 틈틈이 계속 풀어요.
음,
이미 풀 수 있는 문제인데. 그래서 이렇게 그 유형이나 이런 거에서 한 개씩만 남겨가지고 단위 실수하지 말자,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 실수하지 말자, 이것만 제가 마지막까지 점검을 갖다 꼭 했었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저는 되게 좋은 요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시험 때 실수 안 하니까요. 또 최근에 가르쳤던 학생들 보니까 약분을 그렇게 못하거나 안 하는 학생들이 꼭 있어요.
음,
12분의 9 해놓고 나서 그냥 끝. <laughs> 이러면 제가 아이고 약분 되잖아. 그럼 그때서야 어? 막 이래요. 보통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생들이 실수 많이 하잖아요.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쵸.
추가로 제가 참고로 완벽한 해설지 썼던 걸 보여드리자면 이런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화살표도 많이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런 식이 나오는데 이 식이 갑자기 튀어나왔던 어디서 나왔지?
음,
근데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화살표를 따라가지고 아, 저 위에 있는 거에서 나왔구나 라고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화살표를 갖다 쓰는 걸 갖다 통해 가지고 이건 이제 밑으로 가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갖다 쓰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중간에 그 생략돼 있는 부분이 없을 수 없도록 다 있도록 하나하나 차분하게 잘못되는 것 없이 다 집어넣어서 완벽한 해설지를 만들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참고로 마지막으로 복습할 때는요, 저는 보통 뭘 이용하느냐면 말랑말랑자하고 가리개를 이용합니다. 둘 중에 하나는 이용해요. 말랑말랑자라는 건 여기 지금 이 사진 제가 샘플 올려놨는데요. 잔데요 막 휘어져요. 그래서 느낌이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말리기도 합니다.
음,
<laughs> 네, 이걸로 이렇게 가려가면서 한 칸씩 내려갑니다. 복습을 할 때. 수학을 눈으로만 복습하면요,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죠?
음.
수학을 해보셔서 아시죠?
네.
수학 급해서 내일 시험일 때는 막 급하게 문제를 다시 한번 쫙 봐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눈으로만 봐도 뭐 급하니까 관계가 없는데, 보통 때 시간 여유 있는데 눈으로만 보면요, 어휴, 이거는 뭐 머릿속에 들어온 느낌이 영 안 나요. 그죠? 그랬던 기억이 있나요? <laughs>
눈으로 보는 것보다 확실히 써가면서 푸는 게
네, 예, 예. 근데 저는 항상 가성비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물론 다 쓰는 게 제일 좋죠. 그 당연한 겁니다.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
그런데 가성비가 떨어져요, 쓰는 거는.
음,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렇게 수학 문제를 쭉 풀다 보면, 예를 들어서 제일 처음에 식 세우는 부분에서 깜빡할 확률이 거의 90%고요. 식을 어떻게 세우고 어떻게 풀 건가 라는 계획을 잡는 게에서 막히는 게 90%. 풀이 과정으로 치면 최초 부분, 중간에 넘어가는 부분, 뭐 이 정도 해가지고 많아야 한 네다섯 줄, 20줄짜리 문제면 해설지가 많아야 네다섯 줄, 어쩔 경우에는 단 한 줄을 갖다 몰라가지고 복습하는 경우도 의외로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걸 갖다 복습을 하는데 단 한 줄을 모르는 걸 위해서 20줄짜리를 다 쓰면 제가 보기엔 가성비가 너무 안 좋아요.
또 가성비가 떨어지네요.
한마디로 연비가 떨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랑말랑 자를 이용해서 한 줄 한 줄씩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다시 또 한 줄 한 줄 내려가서 또 그 다음 밑에 거 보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눈으로 보다 보면 이 부분은 자신 있으니까 쭉 내려가고, 어떤 부분은 아, 이 부분은 주의 있게 봐야지 해서 좀 시간 걸려가면서 차분히 나오고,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눈으로만 나가면 가성비가 오히려 떨어집니다. 눈으로만 나가면. 그래서 반드시 이런 보조 장치들이 필요하다는 거. 가리개라는 건 딴 거 없어요. 그냥 A4 용지 같은 거 갖다 절반을 접어서 쓰라는 거죠.
음.
밑을 가릴 수 있게. 그래서 이 진도법 이름을 일단 계단식 진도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는데 더 좋은 그 이름이 있으면 나중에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생각나는 거 지금은 없으시죠? <laughs> 네. 여기까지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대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독자님.